결혼식 뷔페 가면 눈이 돌아가죠? 하지만 이 세 가지 음식만큼은 절대 조심해야 합니다. 왜 그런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화면 두 번 눌러주세요. 첫 번째, 날음식, 회, 초밥입니다. 예식장은 빠른 회전율로 음식을 계속 내놓다 보니 온도 유지가 어렵고 조금만 오래 나와 있어도 식중독 위험이 급격히 올라갑니다. 특히 여름엔 더 위험합니다. 두 번째, 크림 소스가 많은 음식입니다. 크림 파스타, 크림찜 요리처럼 우유, 크림 기반 음식은 상온에 오래 있으면 세균이 금방 증식합니다. 겉은 멀쩡해 보여도 배탈 나기 쉬워요. 세 번째, 미리 튀겨놓은 튀김류입니다. 튀김은 바로 먹을 때가 가장 안전한데 뷔페에서는 몇십 분, 길게는 몇 시간씩 식어서 다시 데워지며 산패한 기름을 먹게 될 수 있습니다. 위장과 혈관에 모두 부담이 큽니다. 예식장 뷔페에서는 겉보기보다 보관 시간과 온도가 더 중요합니다. 조금만 골라 먹어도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. 구독과 좋아요는 더 정확한 건강정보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